9월 3일 손잡는교회 아침밥상 모임에 사랑하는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오늘도 그리스도 안에 거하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넘치는 사랑으로 부어주실 것을 믿으며 다같이 사도신경 하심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82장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찬송드리겠습니다.
너 근심 걱정 말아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날개 밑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워 낙심될 때에 주 너를 지키리. 위험한 일을 당할 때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너 쓰던 미리 아시고 주 너를 지키리.
구하는 것을 주시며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어려운 시험 당해도 주 너를 지키리. 구주의 품에 거하라. 주 너를 지키리. 주 너를 지키리. 아무 때나 어디서나 주 너를 지키리. 늘 지켜주시리.
총독이 바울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여러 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 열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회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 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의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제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동도 없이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회 앞에 섰을 때 무슨 옳지 않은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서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 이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이다.
벨릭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거든 너희 일을 처결하리라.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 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가 사도행전을 통해서 성령님은 바울을 인도하시는 그 순간순간을 보고 있는데요. 하지만 성령님께서 바울의 성령님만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의 성령님이시기도 하시기에 바울과 함께 하셨던 것처럼 이 시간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이 말씀을 듣고 붙잡는 것이죠. 주님께서 바울에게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시니 변론을 할 때에도 담대함과 확신을 가지고 흔들리지 않는 바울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어제 유대인들이 변호사 더둘로라고 하는 사람까지 투입시켜서 바울의 그 작은 꼬투리까지 잡으려고 하는 것을 보았는데요. 하지만 사람이 아무리 날고 뛰고 긴다 할지라도, 훌륭한 변호사라 할지라도 하나님이 막으시면 저들의 뜻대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바울은 바울 자체적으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히브리어, 헬라어, 라틴어 등 언어에 능통할 뿐만 아니라 학문에 뛰어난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 혼자서도 바울이 처한 그런 상황은 뒤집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바울 주변에 얼마나 또 그를 따르는 사람들이 많겠습니까? 말 한마디면 사람들 시켜가지고 바울이 그런 상황들을 모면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이 바울과 함께 하시기 때문에 바울이 억울하고 열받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하시도록 오히려 바울은 자신이 한 발짝 뒤로 물러나는 지혜도 발휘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겪는 모든 순간순간, 바울이 겪는 상황 속에서는 하나님의 주도하심, 하나님의 섭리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바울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돕는 자들을 붙여주셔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고위 간부급인 천부장과 백부장, 심지어 로마의 총독도 바울을 보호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즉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은 사람의 지혜와 방법들을 사용한다 할지라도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태까지 우리가 사도행전을 읽으면서 성령님이 바울과 함께 하시는 그런 말씀들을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할 마음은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신다는 믿음의 눈으로 주님을 바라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늘 내 곁에, 내 가까이에서 내 삶을 인도하시고 주도해 가시고 이끄시는 하나님이 나를 붙잡고 계시는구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 은혜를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로마 벨릭스 총독 앞에 변명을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습니다. 그 내용이 11절부터 21절까지 내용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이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죠. 단 저 유대인들이 바울과 부딪히는 것이 하나가 있는데 바로 바울이 말하는 부활에 대한 신앙이었습니다. 21절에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하여 신문을 받는다라고 이 한 소리가 있는데 이 하나 가지고 꼬투리를 잡고 또 꼬투리를 잡아서 바울을 어떻게든 처분하려고 하는 유대인들의 흔히 속된 말로 얌생이 같은 그런 행동을 하고 있는 것이죠. 왜요? 부활에 있어서는 유대인들에게 태클을 거는 종파가 바로 사두개인이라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이 사두개인은 부활이 없다라고 증언하기에 바울이 고백하는 부활 신앙에 관하여서는 절대로 절대로 동의할 수 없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즉 옳고 그름의 문제를 가리기 전에 사두개인 자신의 견해와 맞지 않으니까 이 죽은 자의 부활에 관하여 공개적으로 드러내서 이슈화시키는 것이죠. 만약에 공개적으로 하나의 사건이 드러냈을 때 당사자가 누구인지 밝혀지면 그 잘잘못 옳고 그름을 따지기 전에 대부분 다수가 소수에게 그리고 강자가 약자에게 죄를 뒤집어 쓰려고 하는 그런 상황도 발생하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바울은 아까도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그 양심의 거리낌이 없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결과로 증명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이 그 당시 그 순간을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다는 그 확신을 주어서 바울을 안심시켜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이 모든 것을 주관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다 아신다라는 그런 위로가 바울에게 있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도 자기를 알아줄 때 엄청 큰 위로와 힘을 얻잖아요. 거기서 그냥 내가 감당할 수 있는 힘이 주어지는 거잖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그 위로가 실제적으로 여러분 가슴 속에 진정한 주님이 주시는 위로요, 그리고 소망이요, 그리고 새 힘을 얻을 수 있는 말씀으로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에 사람들이 자신이 인정받아야 되는 그런 사람들에게 내가 인정받지 못하는 경우들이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내 상관들에게 내가 좀 인정받고 싶은데 나를 죽어도 인정해주지 않아요. 전 그런 경우를 많이 겪어봐서 야, 어떻게 진짜 한 번도 그렇게 잘했다는 말을 안 하냐 할 정도로, 야, 그 한마디 하는 게 그게 더럽게 어렵냐 그러면서 <laughs> 정말 더럽다는 말을 쓸 정도로 참 그런 한이 맺혔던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근데 좀 지나놓고 보면은 그런 사람들도 내 속 마음을 꿰뚫지 못할 뿐더러 그런 상관들, 그런 높은 사람들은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의 마음 또한 헤아리지 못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래도 잘 보여야 되잖아요. 그래, 잘 보여야 되는 사람들에게 내가 좀 밉보이거나 저 사람들이 잘못 보기 때문에 나에 대한 그런 오해들도 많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나에 대해서 사실이 아닌데 거짓인 것처럼 그렇게 수용되면은 굉장히 그것만큼 힘든 것도 없더라고요. 결국 사람에게 인정받기 이전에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정직하게 행한다면 하나님께서 바울을 올바른 사람으로 바울이 거리낌이 없다라는 것을 그 로마 총독에게 보여주고 드러내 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사람 앞에 올바른 행실을 드러내 주시고 자신을 무시하고 오해했던 그 사람과 한마음 한뜻으로 바른 관계를 이루어 주실 것을 저는 믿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사람 앞에 먼저 잘 보이려고 하기 이전에 어떤 소리를 듣든지 그냥 내 모습이라 우리가 먼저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올바르게 행실을 잘 갖출 수 있는 정직하고 성실하고 사랑하면서 하나님과의 그 관계 속에서 하나님 앞에 거리낌이 없이 솔직하고 정직하게 행할 때 하나님은 그 사실을 인정해 주시고 내가 안다, 내가 안다. 그 하나님의 위로가 사람들에게 그대로 전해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는 계속 말씀을 배우면서 그 말씀이 내 믿음을 일으켜주는 주님의 은혜로 우리가 받아들일 때 흔들림이 없습니다. 말씀을 알아가면서 아, 하나님의 뜻이 이것이구나, 하나님의 마음이 이랬었군요 라고 그 마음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하나님의 관점에서 삶을 바라보게 되고 흔들리지 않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나에게 주어진 상황과 환경을 오히려 직시할 수 있는 힘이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믿음에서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말씀에 대한 분명한 확신은 그것을 가질 때 뿌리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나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마다 아침 밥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드시면서 그 말씀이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에 그 지식이 더욱더 채워지는 은혜로 오늘 이 아침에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호세아 말씀을 기억할 필요가 있어요. 하나님의 아는 지식이 없는 백성들은 망한다. 이 말씀을 늘 우리는 깨우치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갈수록 우리 안에 믿음이 같이 자라남으로 말미암아 주님과의 아름다운 연합된 삶을 사는 특권을 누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사도행전에서 바울과 함께 하신 성령님, 그리고 성령께서 바울과 함께 하심으로 복음이 전해짐으로 하나님 나라의 그 지경이 확장돼가는 그런 놀라운 승리들을 우리에게도 경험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성령으로 충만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알아가고 배워가고 그 말씀을 들으면 들을수록 그 말씀을 통해 하나님은 저 여러분들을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교회를 세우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들의 가정, 직장, 삶의 자리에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확장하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우리가 기대하며 기도로 맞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의 신앙과 믿음이 날마다 자라가는 성숙한 그리스도인들로 우리 앞에 놓여있는 고난과 환난을 정복하는 승리의 날로 기뻐 찬송 외치는 복된 하루로 오늘을 살아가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9월 시작하면서 이번 한 주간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주님 말씀 위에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서 양심의 거리낌 없이 우리가 잘 자라가고 하나님의 은혜를 기쁘게 받으면 받을수록 하나님, 세상에 대한 오해와 손가락질과 거짓 사실을 유포한다 할지라도 거기에 흔들리지 않는 견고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더 바로 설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세상이 그렇게 얘기할 땐 때로 지혜롭게 받아들이면서도 그것이 진짜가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해명할 수 있는 그런 지혜와 설득할 수 있는 하나님 언어도 구사할 수 있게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바울이 예루살렘에 주님의 복음을 증거하고 그곳에 하나님 나라가 전해지는 모든 과정 속에 주 예수께 받은 사명이라고 하였습니다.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 불러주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사명자로 또한 살게 하셨기에 주님, 우리가 주님을 더 알아갈 수 있도록 말씀하여 주시고 주님 들은 말씀을 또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 말씀의 능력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한 분 한 분을 축복하여 주시고 건강과 또 여러 가지 어려움 중에 놓인 분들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치유하며 또 잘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고 기쁨으로 그 모든 과정들이 변화될 수 있는 하나님 축복의 날, 승리의 날로 한 분 한 분에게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금요일 또 온라인 기도회, 거룩한 금요 기도회가 있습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더 알아갈 수 있는 자의 그 귀한 삶을 누리면서 고난을 깨부수고 하나님의 기쁨을 흘러가게 하는 축복의 통로로 우리가 사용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영광된 그 날을 오늘 우리가 맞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따 밤에 뵙겠습니다.